하나님의 말씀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일 절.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드릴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었느니라. 우리 믿는 성도의 믿음에는 마음의 믿음이 제일 중요한 것인데, 이 시간에는 마음의 믿음 속에는 어떤 요소가 있는지 그것에 관하여 간단하게 대표적인 것 몇 가지를 증거코자 합니다. 큰 첫째로 마음의 믿음 속에는 어떤 요소가 있는가? 작은 첫째로 지식인데 그것을 지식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성도에게 여러 가지로 가르쳐 주신 것을 참되다라고 인정하고 자기의 마음속에 받아들여서 자기의 주체적인 지식으로 삼는 그것이 지식 믿음인데, 신구약 성경을 읽든지 듣든지 신구약 성경 말씀을 설교로 들을 때에 참되다라고 인정하고 자기의 마음속에 받아들여서 자기의 주체적인 지식으로 삼아야 합니다. 지식적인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작은 둘째로 소망인데 그것을 소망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신구약 성경을 통하여 선포하신 모든 약속은 불변의 약속임을 믿고 이 약속을 소망하고 하나님은 약속을 이행하심에 신실하신 분이심을 믿고 이 하나님을 소망하는 것이 소망 믿음인데, 우리 믿는 성도는 하나님께서 신구약 성경을 통하여 선포하신 모든 약속은 절대 불변의 약속이기 때문에 소망해야 하고, 하나님은 약속 이행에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이 하나님을 소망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는 사람들이 소망하는 것이 많습니다. 이런 사람은 이런 것을 소망하고 저런 사람은 저런 것을 소망합니다. 사람들에게서 듣고 배워서 이런 것 저런 것을 소망하지만은 그것은 세상 소망이요 불신자의 소망이지 성도의 소망이 아닙니다. 작은 셋째로 실행인데 그것을 실행 믿음이라고 말하는데, 실행 믿음이라고 하는 말은 몸으로 실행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나지 못해서 실행하지 못하는 것이지, 마음속으로는 벌써 하나님의 계명대로 실행해야 되겠다고 하는 이렇게 작정하고서 실행할 수 있는 그 기회가 언제든지 오면 하나님의 계명대로 실행할 수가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마음이 되어 있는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은 마음 속에 항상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언제든지 실행할 수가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작은 넷째로 인내인데 그것을 인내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인내 믿음은 신구약 성경에 보면 인내하라, 끝까지 견뎌라 그 말씀하셨기 때문에 끝까지 견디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은 끝까지 참고 견디는 이 인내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는 사람은 신구약 성경을 읽거나 듣거나 설교를 통하여 성경 말씀을 들을 때에 지식 믿음, 소망 믿음, 실행 믿음, 인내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분이신 예수를 바라보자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께서도 믿음으로 성공하셨고 또 믿음으로 성공하는 이 성공과 방편과 은혜를 우리 믿는 성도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 믿는 성도도 믿음이라야 성공하지 믿음을 떠나서는 성공이 없습니다. 믿음을 떠나서는 헛일이요 실패입니다. 그런데 믿음이 없다고 해서 가난하게 되는 것도 아니요, 병이 드는 것도 아니요, 못 사는 것도 아니요, 사업 경영을 못하는 것도 아니요, 출세하지 못하는 것도 아니지만은 믿음이 없으면 천국의 것, 영원히 없어지지 아니하는 것, 우리 믿는 성도에게 영원히 유익이 되고 복된 것, 그것은 하나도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합니다. 가짜만 이루어지고 실상은 하나도 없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마음의 믿음, 몸의 믿음, 소망과 인내의 믿음, 이렇게 몇 가지를 증거하였는데 그것은 외부, 외부에 나타난 외모를 말하는 것이요, 이 시간에 증거하는 것은 그 속에 있는 알맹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음의 믿음 속에는 지식 믿음, 실행 믿음, 소망 믿음, 인내 믿음인데, 우리 믿는 성도는 신구약 성경을 읽을 때에나 들을 때에나 설교 말씀을 들을 때에 내가 여기서 마음의 믿음을 가져야, 가져야 되겠다라고 말하면서 믿음의, 마음의 믿음을 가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마음의 믿음을 가지지 아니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에게서 받을 것도 없고 자기의 구원을 하나도 이루지 못합니다. 헛일만 하게 됩니다. 실패만 하게 됩니다.
큰 둘째로 마음의 믿음을 가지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간단하게 몇 가지를 말씀드리면, 작은 첫째로 지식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신구약 성경을 읽을 때에나 들을 때에나 설교 말씀을 들을 때에 성경 말씀에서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지, 성경에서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성경에서 무엇을 명령하고 있는지, 성경 말씀에서 무엇을 약속하고 있는지 그것을 알고서 그대로 받아들여서 지식하는 그것이 있어야 합니다. 작은 둘째로 소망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천지 만물을 한 말씀으로 지으신 하나님께서 신구약 성경에 선포해 놓으신 약속을 변동이 없는 약속으로 믿고 소망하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약속을 선포하셨고 하나님은 선포하신 약속을 이루실 수가 있고 우리 믿는 성도는 그것을 얼마든지 받을 수가 있고 실상으로 만들어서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믿는 성도는 그것을 소망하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소망 믿음을 가지는 그것은 단번에 되는 것이 아니고 연습을 많이 해야 합니다. 다지고 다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크심도, 하나님의 주권도, 하나님의 신실하심도 생각해 보고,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성도의 아버지가 되심도 생각해 보고, 하나님의 약속의 크심도, 하나님의 무한하심도 생각해 보고, 그렇게 해서 소망 믿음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작은 셋째로 실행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실행 믿음은 소망 믿음이 옳게 바르게 되어지면 필연적으로 실행 믿음이 되어집니다. 나는 이제는 실행해야 되겠다. 기회가 오면 놓치지 아니하고 머뭇거림이 없이 즉시 실행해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작정하는 그대로 실행 믿음이 되어집니다. 작은 넷째로 인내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인내 믿음은 지식 믿음, 소망 믿음, 실행 믿음, 이렇게 세 가지 믿음이 견고하게 되면 인내 믿음이 생겨집니다. 하나님은 지극히 크신 분이시요, 지극히 강하신 분이시요, 무한하신 분이시요, 지극히 크신 포부와 소망을 나에게, 나에게서 이루시려고 하시는데, 나의 좁은 생각과 견해로서 하나님께서 언제쯤 이루어 주시면 좋겠다고 이렇게 시간과 방편을 정할 수가 없다. 그리고 주님의 구원은 젊음에서 끝나는 것도 아니요, 늙음에서 끝나는 것도 아니요, 이 세상을 떠나는 것으로 끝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나의 좁은 견해대로 나의 마음대로 어떤 한계를 정하면 안 된다. 주님께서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주님에게 맡겨놓고 끝까지 견디자고 하는 이렇게 인내 믿음이 생겨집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지식을 받아서 자기의 주체적인 지식으로 삼고 보니까 땅에 있는 것은 풀과 풀의 꽃과 같아서 너무나 허무하고 하나님의 약속은 너무나 참되고 신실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잡게 되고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잡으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소망하게 되고 하나님의 약속을 소망하게 되니까 소망 믿음이 생겨지게 되고 소망 믿음이 생겨지니까 이제는 자기는 소망하는 그대로 실행하고픈 실행 믿음이 생겨지고 그리고 실행 믿음이 생겨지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이나 자기의 구원이 이루는 것의 한계와 범위와 기간을 자기의 마음대로 정하지 아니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에게 완전히 맡겨놓고 끝까지 바라보면서 참고 견디는 인내 믿음이 생겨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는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인 신구약 성경을 읽을 때에나 설교 말씀을 들을 때에 위에 말한 네 가지 믿음이 생겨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한 말씀 한 말씀을 듣고 볼 때에 확정지어야 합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시다.